안녕하세요. 여기 고추는 27일 된 초복입니다. 여기 오른쪽은 이제 화분 포트로 심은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왼쪽은 59 포트에 심은 겁니다. 차이는 좀 많이 나요. 왜냐면은 여기 이제 지금 제가 오늘 여기 제가 두 번째 줄을 띄우고 있습니다. 원래 여기 그물망 쳐야 되는데 그물망을 칠 시간이 없어서 우선은 두 번째 줄 띄워주고요. 그 위에 이제 그물망을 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여기 고추가 성장하는데 제가 못 따라가요. 지금 작업을 하는데, 그래서 할 일은 많은데 일이 너무 많아요. 여기 이제 뒤에 있는 애들은 이제 심은 지 아직 2주가 안 된 애들입니다. 2주가 안 돼서 저기 위쪽까지 보시면은 어려요, 아직. 근데 여기는 이제 차이가 많이 나죠. 얘네들 27일 됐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하우스를 늦게 만들다 보니까 늦게 심는 거고, 그 다음 또 저기 아래쪽은 또 좀 더 빨리 심은 것들이 또 있고요. 여기 이제 하우스만 여기 연동입니다. 다 연동인데 여기 안에만 세 번에 나누어서 심었어요. 여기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 얘네들만 초복이고 다 다릅니다, 품종이. 그래서 제가 오늘 하는 이런 여기 위에 이제 줄, 두 번째 줄 띄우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묶어줍니다. 이렇게 이제 묶어주고 밑에 또 묶어주고, 그다음에 아래쪽도 안 묶였잖아요, 아직. 여기도 묶어주고 위에도 이제 묶어줘야 돼요. 그리고 고추가 계속 넘어갑니다. 하도 많이 커가지고. 그래서 그 하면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제일 아래쪽에 이제 여기가 아직 여기 떡잎이에요. 얘네들이 떡잎입니다. 떡잎 쪽에 있는 이 겨순 두 개는 제거를 하고요. 겨순 두 개는 제거를 하고 그 위에 이제 네 개를 가져갑니다. 저는. 그래서 얘도 좀 세력이 약하니까 밑에 것도 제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가져가고 나머지를 땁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다 따고요. 위에 방아다리 쪽에 있는 애도 다 따고요. 지금 이렇게 이제 이거 작업을 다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초복이기 때문에 초복은 제가 겨순을 4개씩 다 가져가요. 여기도 보시면은 제일 아래쪽 방아다리 쪽 이제 겨순 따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뒤에 쪽에 4개 가져가고 나머지 땁니다. 초복은 제가 이렇게 가져가려고 해요.
얘네들이 이제 지금 27일 차기 때문에 정리 작업을 또 다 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할 시간도 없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초복은 가져가고요. 겨순을 저는 4개를 가져갑니다. 초복은. 밑에 이제 풀도 제거를 하고, 풀도 엄청나게 나옵니다. 계속해도 끊임이 없어요, 풀은. 그럼 여기도 27일 된 똑같은 고추 품종 초복인데요. 고추가 너무 많이 컸습니다. 이렇게 벌써. 여기는 훨씬 더 크네요. 엄청나게 큽니다. 그래서 얘네들도 그냥 다 따려고 해요. 지금 여기 이제 고추는 제가 이제 봐도 그냥 정답은 없습니다. 정답은 없고 자기 고추 품종에 맞게 자기 이제 고추를 키우면 되는데, 근데 제가 이제 작년에 심었던 것보다 보통 한 달 정도 빨라요, 얘네들이 화분포트는. 근데 보세요, 얘네들 초복인데 분지성이 나쁩니다. 벌써 이렇게 분지가 좋지가 않아요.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이제 똑같은 세력 두 개가 이렇게 다 올라오는 게 아니고, 우리가 이제 계산했을 때에는 그 7분지까지만 달아도요. 7분지까지 만약에 빨리 달고 고추를 빨리 달아서 그것만 수확을 해도 거의 한 근이 나옵니다. 왜냐면 거의 한 120개가 넘어요. 근데 그게 쉽지가 않죠. 그래서 이제 제 목표는 8분지까지 빨리, 최대한 빨리 뽑아내려고 하는 거고요. 근데 이제 얘네들 분지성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우리 계산대로 얘네들이 그 고추가 다 달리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밑에 얘네들을 가져가요, 겨순을. 그래서 이제 제일 방아다리 아래쪽에 있는 애들은 제외를 시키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네 개만 가져가고 나머지를 제거를 하는 겁니다. 지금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위에 잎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 싹 훑어도 돼요. 첫 번째 또 이 고추도 그냥 따버리고요. 이게 이제 키우는 거는 자기 그 기호에 맞게 키우면 되는데, 일단 고추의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 이제 밑에 4개를 가져가서 같이 키우려고 하는 거고요. 초복이 키가 작은 게 아니고요. 이게 이제 밑에 고추가 달리면은 키가 못 크는 건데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여기는 보세요. 여기 지금 분지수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1분지, 2분지, 3분지, 4분지, 5분지, 6분지까지 보이잖아요. 27일차인데 화분포트는 6분지까지 보이는데, 제가 59에 심은 애들은 1분지, 2분지, 3분지, 4분지, 5분지까지 보입니다. 약 1분지 차이가 나요. 1분지, 2분지 차이 정도 납니다.
똑같은 그 고추를 심어도 화분포트랑 얘네들 세력만 봐도 세력은 좋아요. 세력은 이제 27일차 됐고, 근데 6월 달부터는 그냥 다 모든 고추들이 성장을 잘 합니다. 얘네들 이제 수정된 것도 얘네들 겨우 2분지까지 수정이 됐고요. 여기 2분지까지 이제 수정이 됐습니다. 이게 59고요. 근데 얘네들은 거의 1, 2, 3, 3분지까지 수정이 다 됐습니다. 얘네 쭉 보시면은. 그래서 이제 그 차이가 있고, 그래서 고추가 이렇게 이제 있으면은 일단은 무조건 많이 달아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일찍 키워야 됩니다. 일찍. 그래서 요즘 다 터널 재배를 하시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이거 하우스 만드느라고 이 간이하우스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, 이거 만드느라고 이제 터널을 못 했기 때문에 대신에 하우스 아니잖아요. 그래서 하우스에 내년에는 하우스 안에 터널까지 해버리면은 이제 정식 시기가 엄청 빨라집니다. 저는 올해는 좀 늦어도 얘네들 이제 세력이 원체 세기 때문에 화분포트에 심었던 것들이, 그리고 얘네들 이제 59에 심었지만 얘네들도 이제 정식 시기만 딱 맞으면 올해 날씨가 원체 뜨거워 가지고요. 고추들이 좀 일찍 심은 애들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저기 뒤에 늦게 심은 애들 보세요. 아직도 비리비리합니다. 쟤네들 이제 아직 쟤네들 한 12일 정도 됐습니다. 12일. 12일 차입니다. 뒤에 심은 애들은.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저는 여기 비닐이 이렇게 내려와져 있는데 나중에 비닐 다 또 말아서 올릴 겁니다. 다 올리고 할 거고, 일단 고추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방법은 다양한데요. 정답은 없는데 최대한 빨리 성장시켜서 빨리 다세요. 일단 무조건 많이 다는 게 좋습니다. 빨리 달아야지. 이 고추 지금 얘네들은 초복이 확실히 분지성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초복은 분지성이 별로 안 좋은데, 이 초복의 장점이 나중에 후기에도 계속해서 착과가 돼요. 그리고 이제 고온기에도 특별한 이상 없이 착과가 되기 때문에 그걸 믿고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초기에 이렇게 지금 딱 봐도 분지성 별로 안 좋아도 얘네들 그래서 겨순을 가져가서 이 겨순을 상대로 나중 후기까지 바라보려고 하는 거고요.
제가 조금 늦게 심은 감도 있습니다. 늦게 심은 감도 있어도 지금 27일차에 이 정도면은 상당히 좋아요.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제가 이게 지금 비닐이 내려와져 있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지금 여기 다 하우스가 저기까지 쭉 있습니다. 이게 여기만 하우스가 이제 이 간이 하우스만 제가 이제 하우스 안에 이제 이렇게 두 줄을, 이게 왼쪽 하나는 한 줄 재배가 되어 있고요. 하나는 두 줄 재배가 되어 있는데 고랑이 이렇게 두둑이 두 개씩 있습니다. 이게 총 9동이 있어요. 이게 하우스가 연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 이 위에 밭은 다 통째로. 이 9동이기 때문에 하루에 작업할 수 있는 양이 제가 두 동밖에 작업을 못 해요. 그러니까 여기가 두 줄 재배잖아요. 두 줄 재배니까 결론은 하나, 둘, 세 개의 고랑을 작업을 하는 겁니다. 다 작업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진짜로 시간은 모자라고 못 잡아주니까 고추들이 넘어가서 일단 두 줄 먼저 띄워주고 마무리 작업하고요. 여러분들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요. 고추는 일단 빨리 키워서 많이 달리게 해야 됩니다. 그게 정답이에요. 그래서 뭐 특별한 노하우는 없는데 제가 봤을 때도 이게 제가 이제 첫 번째 방아다리잖아요. 이 세 개가 달려 있으면, 이렇게 달려 있으면 고추가 성장을 잘 못하는데도 엄청나게 커요. 저는 계속해서 밥을 줍니다. 그냥 대신에 많이 안 주고요. 엄청난 주는 동 많은 동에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세 개 달려도 얘네들이 이 성장세가 엄청나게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이거는 따긴 딸 건데 이렇게 따는데 이게 중간 매운맛인데 지금 이제 며칠 돼도 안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먹어봤는데 이게 지금 풋내만 납니다. 지금 5월이라서 풋내만 나고 맛이 없기는 해요. 근데 뭐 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된장에 찍어 먹어도 보세요. 고추 씨앗이 아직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만 돼 있기 때문에 고추 씨앗이 그래서 풋내만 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6월 중순 이후 지나야 약간 매운맛이 돌면서 맛이 드는 것 같아요. 고추는 지금은 풋내만 납니다. 풋내만. 그래도 뭐 이렇게 이제 키워 놓으면은 좋고요. 뭐 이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작업하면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. 제가 못 따라갑니다. 이 고추 성장 속도를.
그리고 고추 모종 키울 때요, 우리가 이제 고추 모종도 키울 때 거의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방제를 합니다. 근데 이제 그런 고추들을 가지고 나와 가지고 봄밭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방제하시는 분들이 극히 드물어요. 왜냐하면 힘들기 때문에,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방제를 잘 안 하세요. 어떤 이제 그 농약 같은 경우에는 방제하면은 한 달간 효과가 있는 게 있고요. 최소 15일은 그 효과가 있는 그 농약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고추 농약은요, 비가 오면은 다 씻겨 나갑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3일 정도만 되면요, 얘네들이 이제 다 지금 그 농약들은 다 사라져요. 3일 정도밖에 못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제를 주기적으로 꾸준히 해야지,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닙니다. 여기 저는 하우스 안에도 방충망 다 둘렀는데도요, 있습니다, 벌레들이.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벌레가 없는 게 아니라요. 그러면 나중에 병이 걸리고 난 뒤에 늦게 이제 방제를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힘듭니다. 그래서 병이 오기 전에 예방적 차원에서 방제를 최소한 10일에 한 번, 아무리 못해도 15일에 한 번씩은 방제를 하셔야 되고요. 특히 이제 노지는 더 자주 하셔야 됩니다. 그거는 요즘에 유기농으로 나온 그 농약들도요, 되게 좋아요. 유기농 농약도 좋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든지 방제를 철저히 하셔서 나중에 바이러스라든지 그런 병원균에 의해서 고추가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면 됩니다. 참고하시면 돼요. 그리고 올해 특히 노지 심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될 게, 올해 장마가 좀 길 겁니다. 물폭탄이 올 거예요. 그거 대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대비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간이하우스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장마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또 담배나방이 더 극성을 부립니다. 지금은 이제 총채벌레에 이제 신경을 써가지고요, 바이러스가 안 걸리도록 총채벌레를 계속 잡아내야 됩니다. 최대한 방어를 잘 해야 돼요. 그래서 방제를 꾸준히 잘 하셔야 되고, 그래서 고추농사 잘 지으시는 분들을 보면은요, 방제 정말로 철저히 잘 하십니다. 그래서 이제 고추 농사 잘 지으시는 분들 보고 방제를 어떻게 하는지, 근데 이제 자기가 쓰는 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방제를 정말로 철저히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.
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고추는 그냥 키우는 게 아니라 노력입니다. 노력. 이 초복인데 위에 잎이 많잖아요. 밑에 다 잎은 훑어도 됩니다. 이 정도 되면은 잎이 이 정도 이제 성장했을 경우에는 27일 차인데 제가 작년에 키웠던 한 40일차 정도보다 더 좋습니다. 제가 이제 작년에 40일차 고추도 봤는데 제 거보다 제가 작년에 40일차 고추보다 훨씬 더 좋고요. 성장세도 엄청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보면은 여기 물론 59포트도 이게 이쪽도 59포트고 이쪽도 59포트인데요. 59포트도 물론 잘 나옵니다. 나오지만 확실히 화분 포트가 차이가 많이 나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제 정말로 신경 잘 쓰세요. 고맙습니다.